네, 이어서 두 번째 이벤트는요. 동갑만남 스피드 데이트입니다. 친구 같은 배우자 원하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나이차가 있는 것보다는 동갑끼리 만나는 걸 좀 선호하시기도 하고 또 동갑끼리 통하는 게 또 많기도 하죠. 그래서 이번 동갑 만남 스피드 데이트에서는요. 동갑 이성을 여러 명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동갑 만남 스피드 데이트는요. 4월 26일 금요일 오후 2시부터 6시 4시간 동안 진행이 되고요. 종로구 평창동에 위치한 카페 커플닷넷에서 진행이 됩니다. 참가비는 20만 원입니다.
네, 저희가 보통 남성이 나이 차이 많은 여성만 바랄 것 같다 하는 생각을 갖기도 하는데요. 소개를 해보면 정말 동갑을 괜찮다, 동갑이면 좋다 하는 남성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 이벤트에 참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남녀 각각 3명에서 5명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1대1로 파트너가 체인지되면서 대화를 나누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한 분과는 한 30분 이상 충분히 대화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대화를 하면서 서로 마음에 든다 하시면 명함이나 연락처 현장에서 바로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만남 후에는 또 저희 Couple.net 사이트를 통해서 참가했던 상대 이성의 프로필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마음에 들면 다시 한번 만남 신청이 가능하시고 수락하시면 연락처 교환이 가능합니다. 저희 Couple.net 회원뿐만이 아니라 저희 회원이 아니시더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문의하셔서 진행 가능하십니다.